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41장 은혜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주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아멘. 441장입니다. 은혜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은사 원한 내게 은사의 주님, 신유 구한 내게 신유의 주님, 나의 마음 속에 지금 오셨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말씀 위에 서서 내 뜻 버리고 감정을 버리고 말씀에 서니 불완전한 믿음 완전해지고 내가 이제부터 주만 붙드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나의 모든 욕심 던져버리고 내가 염려하며 계획하던 것 믿고 기도하며 주께 맡기고 주의 뜻을 따라 살기 원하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나의 소망 되는 구주 예수님 이 세상에 다시 강림하겠네. 나의 등불 밝혀 손에 들고서 기쁨으로 주를 맞이하겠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2장 8절로 11절 말씀이 됩니다. 열왕기하 2장 8절로 11절 말씀은 구약성경 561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같이 받들어 봉독합니다. 시작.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니라. <clears throat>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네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옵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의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게 지내셨습니까? 그야말로 무더운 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주 내내 계속 이렇게 무더위가 계속된다고 하니까 우리 모두 각별히 건강에 유념하시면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더구나 지금 코로나가 아주 굉장히 급속도로 퍼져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국마다 병원마다 진단 키트가 부족해서 난리치고 마스크도 많이 판매된다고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조심하셔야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엘리야가 승천하고 엘리사가 갑절의 능력을 받는 아주 결정적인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같이 보십시다. 8절 보니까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니라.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너는 여기 머물라, 날 따라오지 말아라. 계속 세 번이나 말해도 엘리사는 아닙니다. 하나님과 당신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당신 영혼이 살아있으면 내가 맹세하니 나는 절대로 당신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세 번이나 똑같은 말 반복하면서 따라왔습니다. 아마 엘리야는 혼자 평안히 하나님께 가고 싶고 또 엘리사가 얼마큼 열정이 있는가 끝까지 나를 믿고 따라오는 걸 보기 위해서 그랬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결사적으로 따라갑니다. 결사적으로 엘리사는 엘리야 따라갑니다. 우리가 따라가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 나오미가 모압에서 나올 때 이제 그 두 며느리가 있었죠. 큰 며느리와 그 롯이 있었는데 롯이 있었 그렇죠? 그런 두 며느리 다 어머니가 고향으로 돌아간다 오니까 따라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머니가 아니다. 나는 늙고 너희는 젊으시니까 모압에 살아라 하면서 몇 번 말하자 큰 며느리는 그냥 알았습니다 라고 가버렸고 롯은 끝까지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다윗의 할머니가 되는 믿음의 이방 여인이 거룩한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왕의 족보에 마태복음 1장의 왕의 족보에 오르는 영광스러운 이름이 된 것입니다. 그렇죠? 대단한 거죠. 끝까지 따랐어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끝까지 십자가를 붙들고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아멘. 엘리사는 그 끝까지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단강을 건널 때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서 물을 탁 쳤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른 땅 위로 건너게 되었습니다. 9절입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내려감을 당하기 전에 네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내가 너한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원합니다. 예, 엘리야가 마지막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기 전에 나한테 무엇을 원하는지 나한테 말해봐라. 네가 이렇게 결사적으로 나를 따라왔는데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기 전에 나한테 얘기해봐라 그럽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말하면 예, 당신의 성령의 능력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여러 가지 큰 일을 했습니다. 갈멜산에서 850명 선지자를 죽였고 여러 가지 큰 일, 그 다음에 두 아람 왕을 세우고 이스라엘 왕을 세우고 여러 가지 큰 일을 했는데 그보다 두 배나 더 큰 일을 내가 할 수 있도록 내게 갑절의 능력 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엘리야가 말합니다. 10절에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알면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가신 것을 보면 이루어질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그러자 이제 11절 보니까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했습니다. 회오리 바람을 쑥 해가지고 엘리야가 승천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 하나님 너무나 엘리야를 사랑하셨고 말씀에 순종하셨기 때문에 엘리야도 죽음을 보지 않고 데려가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성경에서 하늘로 승천한 사람 누가 있습니까? 예, 세 분 계시죠. 에녹이 있습니다. 엘리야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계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죠?
에녹도 365일을 계속 주님과 동행했습니다. 자, 창세기 보시면 나오고 창세기 5장인가요? 창세기 5장 21절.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므두셀라 낳은 후 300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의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에녹이 한 일은 한 가지뿐입니다. 하나님과 항상 동행했어요. 함께했습니다. 하나님과 항상 함께한 에녹. 하나님께서 에녹을 죽음을 주지 않고 세상 죄값인 죽음을 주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하늘로 불러 올리셨습니다. 엘리야도 오늘 하나님과 회리바람으로 하늘로 불러 올리셨습니다. 이것을 보면 갑절이 능력이 임한다 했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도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께 주여 내게 갑절의 능력을 주옵소서. 내가 복음 전하기 위해서 주일하기 위해서 갑절의 능력을 주옵소서. 늘 엘리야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 살아가는 우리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오늘 엘리야와 엘리사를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엘리사는 끝까지 엘리야를 따라갔습니다. 여기 머물라 여기 머물라 세 번이나 말해도 따라갔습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엘리야처럼 하나님 일 하고 싶어서 갑절의 능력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갑절의 능력을 주옵소서. 주님, 저희들도 주일 하고 싶습니다. 주님을 잘 섬기고 싶습니다. 우리에게도 갑절의 능력을 허락하셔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아멘.